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SK오션플랜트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주주님들이 무슨 마음으로 제 영상을 찾아오셨는지 너무너무 잘 알 것 같습니다. 차트 조금 넓게 보면 우리의 SK오션플랜트 참 아픈 손가락이죠. 빨간불보다 파란불이 압도적으로 많은 정말 암담한 종목이고요. 올해 들어서도 지금 주가가 너무 많이 무너지고 있고 기어코 매일매일 최저가를 갱신하고 있습니다. 공매도 들이붓고 있고 뉴스 기사로는 부정적인 리포트만 막 나오고 있고 이래가지고 지금 이 종목에 누가 투자를 하겠냐. 지금 이 종목에 물려 계신 분들이 아주 속 터지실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제가 현실적으로 우리 주주님들이 조금 알아가셔야 하는 시나리오와 매매 전략 좀 체크해 드리려고 해요. 지금은 이 종목 그냥 개미, 세력 할 것 없이 모두가 힘든 구간이거든요. 모두가 다 힘든 구간일수록 제 영상 찾아오신 우리 주주님들만큼은 그래도 남다른 탈출구로 좀 챙겨 가셨으면 좋겠어서 제가 오늘 영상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1,000만 원, 100만 원 잃을 바에야 10,000원, 10만 원 잃는 게 훨씬 나아요. 우리 주주님들이 남들보다는 나은 매매 전략 반드시 가져가실 수 있게 도움 드릴 테니까 오늘도 영상 재미있고 유익하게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1월에 이어서 2월도 여러분께 추천 종목 챙겨드려야죠. 특히나 올해 첫 추천 종목으로 드렸던 종목들이 여러분께 제법 짭짤한 수익을 가져왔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좀 자신감이 생겼거든요. 우리 주주님들 기약 없는 투자는 그만하시고 미리 잡을수록 수익이 커지는 2024년도 상반기 노다지 수익주 꼭 한번 챙겨가 보시길 바랄게요. 황금 매수 타점과 함께 시나리오까지 제가 시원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끝까지 한번 달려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종목이라 함은 제가 한번 스포를 드리자면 2024년 1분기 최소 500% 알파 이상의 상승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너무 매력적이죠. 게다가 지금 자사 자체적인 사업 이슈와 함께 무증까지 지금 증권가에서 드릉드릉 대기 중이에요. 왜? 지금 이 종목은 유보율이 12,000%가 넘거든요. 이 유보율 12,000%가 여러분께 얼마나 높은지 와닿지 않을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여러분 한 기업이 유보율이 한 900에서 1000% 정도만 돼도요. 야, 이 기업은 무슨 돈이 이렇게 남아돌아. 얘네 무상증자 무조건 하겠네 라는 말이 나와요. 그런데 유보율이 12,000%?
여러분, 얘네가 얼마나 많은 잉여 자금을 가지고 있는지 상상이 가시나요? 제2의 소룩스급의 역대급 고비율 무상증자, 과연 어떻게 터져줄지 여러분 미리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게다가 이 종목은 사업 자체적으로 투자 매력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큰손 세력이 최소 1년에서 2년 가까이 물량 매집을 한 믿을 만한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세력이 바보 멍청이도 아니고 당장 떨어질 종목, 재료가 없는 종목, 미래가 없는 종목에 이렇게 장투를 할 리가 없잖아. 우리 주주님들 꼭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고요. 단타 절대 아니에요. 그냥 하루 이틀 바짝 올랐다가 와르르 무너지는 그런 종목이 아니라 저점 매집만 여러분이 똑바로 잘하고 시나리오만 여러분이 제대로 확인해 간다면 물릴 일 없이 중장기적으로 여유 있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안전 수익주라는 거예요. 그 유명한 안전 수익주. 여러분 이거 잡기가 참 힘들잖아. 왜? 꼭 내가 사면 주가가 다 떨어져. 올라가는 거 보고 냅다 깔아. 아, 나도 한번 탑승해볼까 추격 매수하면 훅 떨어지고 뒤늦게 물리고 손해만 본단 말이야. 도대체 올라가는 종목들을 미리 어떻게 알고 수익을 보는 건지, 주식으로 돈 버는 사람들은 도대체가 어떻게 올라갈 종목을 알고 미리 매집했다가 이렇게 상승 모멘텀 돈으로 가져가는 건지, 물론 운 좋게 따라주는 사람도 있겠지만 진짜 큰 돈 버는 사람들은 이렇게 다 계획이 있고요. 투자 포트폴리오가 있기 마련입니다. 그거 제가 한번 여러분께 챙겨드릴게요. 세력이 2년 넘게 물량 매집을 했다. 아마 제가 추천 종목 드리면은 우리 주주님들 차트 보시면 차트가 굉장히 단조롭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거래량에 비해서. 거래량이 이렇게 터져주는데 차트가 생각보다 등락이 막 크지가 않잖아. 게다가 거래량이 터져줬을 때 바짝 올랐다 금방 무너지고 뭔가 좀 실망스럽단 말이에요. 다 작전입니다. 여러분, 세력은 진또배기 한 방을 위해서 일부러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주가는 누르고 숨죽이고 있는 겁니다. 자, 지금 현재 장투 세력들이 아기다리 고기다리던 그 불꽃놀이 상승 모멘텀 얼마 안 남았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늦기 전에 챙겨 가시고요. 자, 무상증자 같은 경우도 사실 우리 개미님들께 최고의 로또잖아. 자, 노터스 같은 경우 저점 3,000원대 대비해서 44,000원대까지 무려 주가가 14배가 뛰었어요. 게다가 최근에 우리 무상증자 1대 14 최고의 비율로 어마어마한 화제를 이끌었던 우리의 소룩스 같은 경우도 저점 900원대 대비해서 8,800원대까지 거의 10배 가까이 상승 모멘텀 가져갔어요. 여러분, 뭐 무상증자로 뭐 10배 수익, 15배 수익 말도 안 되는 것 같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주주님들이 저점 매집 타이밍만 똑바로 잡는다면 10배 수익? 남 얘기가 아니라 여러분의 이야기가 될 수가 있어요. 자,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에요. 이제 1월에도 이제 추천 종목 드리고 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자랑으로 이렇게 카톡 주셨습니다.
특히나 제가 참 기억에 남는 게 이제 한 번도 주식에서 이제 수익을 본 적이 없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수익 봤다. 나 딸내미 등록금 벌었다. 뭐 최비서님 저 가방값 벌었어요. 저 처음으로 명품 사봤어요. 많은 분들이 정말 기분 좋게 이렇게 돈 자랑을 해주세요. 우리 주주님들 아낌없이 저한테 수익 자랑해주세요. 그럼 제가 너무너무 뿌듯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수익 많이 봤다고 돈 자랑하시는 분들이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자, 이 추천 종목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010-5776-5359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시원하게 쏴드립니다. 추천 종목과 함께 우리 주주님들 매매 타점과 함께 시나리오까지 세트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거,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 안 사도 돼요. 제가 만약에 보내드렸는데 아, 뭐 시나리오 봤더니까 나는 별로 좀 마음에 안 드는데 하면 안 사셔도 됩니다. 제가 여러분께 절대 강요하고 이런 거 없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마음 편하게 종목명이라도 한번 받아가시고 매집 고민해 보셔도 괜찮아요. 부담 없이 필요하신 만큼 마음 편하게 돈 받아가시면 됩니다. 010-5776-5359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추천 종목 시원하게 깔끔하게 문자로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우리 주주님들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돈방석 앉을 수 있는 기회 한번 쟁취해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SK오션플랜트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자꾸 이런 부정적인 뉴스 기사가 쏟아지니 안 그래도 박살난 투자 심리가 더 더 개박살이 나고 있습니다. 이 해상풍력 업황 불확실성이 작년 하반기 실적부터 이미 영향을 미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대규모 수주 달성이 나와야만 산업과 회사의 성장성에 대한 의구심이 해소가 될 수 있겠죠. 지금 현재 투자 의견은 매수가 유지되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현재 13,000원대까지 주가가 무너지고 있는 실정이고요. 목표 주가는 물론 지금 주가보단 높아요. 지금 현재 SK오션플랜트 아무리 업황이 박살나고 사업이 안 되더라도 기업 규모 대비 적정 목표 주가는 2만 원 초반대로 바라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이 지금 좀 배 아프고 짜증나더라도 패닉셀만큼은 절대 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일단 간접비 이슈와 함께 4분기마다 반복되는 일회성 비용 등을 감안하더라도 수익성이 좀 기대에 못 미치고 있는 상황인 건 맞습니다. 이 수익성이 좋은 해상풍력이 매출액이 3분기보다 너무 많이 떨어지고 있다 보니까 이제 믹스가 좀 다소 악화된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어요. 그나마 목표 주가가 지금 현 주가보다 높게 책정되어 있는 이유는 무엇이냐? 4분기 말 수주 잔고는 이제 특수선에서만 한 1조 2천억 원 정도의 수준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이 되고요.
1분기에 대만부터 해서 하반기 프로젝트 수주가 성공적으로만 이루어진다면 올해 1조 4천억 원 이상의 이제 수주 달성에 성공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있기 때문에 그나마 투자 의견 매수와 함께 목표 주가 2만 원 초중반대로 지금 잡혀 있는 거거든. 지금은 진짜 여러분이 가만히 있으셔야 돼요. 물량을 더 넣고 빼고 할 것 없이 일단 10,000원 후반대까지 상승 모멘텀 가져갈 때까지는 일단 존버하셔야 합니다. 저점에서 허우적대면서 괜히 마음고생하지 않도록 우리 주주님들이 적어도 2만 원 초반대 목표가까지는 안전하게 가실 수 있도록 시나리오부터 구간별 매매 전략 한번 체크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가만히 앉아서 기다리는 것과 차트 이슈를 모니터링 하면서 기다리는 건 완전히 달라요, 여러분. 여러분의 주식 계좌 잔고가 아예 달라질 겁니다. 그만큼 제가 자신 있는 정보만 준비했으니까 무료로 꼭 챙겨 가셨으면 좋겠어요. 개나 소나 다 보는 뉴스, 기사, 뭐 종토방 찌라시 이런 걸 정보라고 생각하고 주식하는 사람들보다는 무조건 앞서갈 수 있게 도움 드릴게요. 그만큼 제가 자신 있게 엄선한 정보만 드리고 있으니까 친구 보여주지 마시고 혼자 보시고요. 자료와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립니다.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어요. 웬만하면 여러분이 놓치는 정보 없게 꾸준하고 활발하게 소통하고 있으니까 010-5776-5359 여기로 오션 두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여러분 보기 편하시라고 문자로 시원하게 쏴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진짜 안타까운 게 무료로 드린데도 안 챙겨가셔. 제발 우리 주주님들 그냥 가만히 앉아만 있는다고 돈이 막 굴러 들어오는 게 주식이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현실은 그렇지 않단 말이야. 만약에 그냥 가만히 그냥 돈 넣어놓고 묵히고만 있는다고 돈이 막 터져 나오는 거면 주식하는 사람들 개나 소나 다 돈 벌게? 그런데 현실은 주식한다고 돈 다 버는 거 아니잖아요. 버는 사람만 벌고 못 버는 사람은 영원히 못 벌어. 왜? 정보력의 차이입니다. 우리 주주님들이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벌어가는 게 주식이라는 걸 꼭 알아가셨으면 좋겠어요. 확실한 정보력이 갖춰졌을 때 여러분의 주식 계좌 잔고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꼭 한번 체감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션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이 수익 보실 때까지 든든하게 끝까지 케어해 드릴게요. 절대 혼자서 이게 맞나 저게 맞아 싶은 불안한 주식, 외로운 싸움, 도박 같은 주식 하지 마시고 저 최비서와 함께 부자 되는 주식 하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